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믿음 생활함에 있어서 목회적 돌봄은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 특별히 우리와 같은 청소년들은요, 도무지 영향을 안 받으려고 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신앙 또는 종교의 필요는 좀 느껴도 영적으로 돌봄받는 목양의 필요는 느끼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거부해요. 왜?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냥 가치관과 삶이요, 내가 원하고 그냥 내가 편한 것을 추구하는 사고가 팽배해졌기 때문이에요. 누군가 옳은 이야기를 하면요, 머리로는 다 이해해요. 근데 그걸 받아들이기보다는 상처로 받아들여요. 그냥 싫은 거야. 그래서 숨고 마는 거예요. 차단하고 단절하고 그냥 교회를 안 나오는 편을 택해요. 그러나 오늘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우리가 건강하고 건전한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 그리고 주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신앙적 가르침과 보호, 돌봄, 교제 활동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걸 뭐라고 했죠? 목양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목양이 없으면요, 종교인으로만 길러질 뿐이야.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목자, 교사는요, 때론 우리를요, 힘든 길, 좁은 길로 억지로 인도하는 것 같지만 그 길은 생명의 길, 우리가 사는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론 목사님도 선생님들도 알아요. 여러분이 귀찮고 굳이 이걸 왜 해야 되냐, 그런 마음을 갖는 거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안하고 독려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끝까지 붙드는 거예요. 왜? 그런 일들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조금씩 성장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먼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전하면서 여러분들이 다른 길로 빠져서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인생 가운데 나는 힘든 길을 돌아왔지만 사랑하는 내 제자들은, 내 양들은 그런 힘든 길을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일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생님들의 가르침 역시 순종함으로 따를 때 더 단단하고 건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